예, 안녕하세요. 아마추어 기타 제작가 주명근입니다. 전편에 앞서서 지금은 이제 오늘 한번 기타 쉐입을 한번, 넥 쉐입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요거는 어느 정도 진행된 상태입니다. 아무래도 제가 지금 진행되는 저기 기타 제작이기 때문에 요거 끝내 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처음부터 하는 거는 그 다음 기타부터 한번 동영상을 한번 올려볼게요. 요거는 지금 현재 트러스 로드 길이 나 있는 상태고요. 지금 요 45mm 넥 두께를 만들기 위해서 여기는 지금 제가 한 47mm 정도로 커팅을 해놨습니다. 그래가지고 요 각도대로 이렇게 진행했고요. 이런 세세한 것들은 아마 제가 블로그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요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가 한 47mm 정도 나오고요. 여기가 12 fret 기준으로 했을 때 한 58mm 정도 그렇게 측정이 되네요. 참고로 요 같은 경우는 버니어 calipers입니다. 괜히 버니어 calipers 같은 경우에는 뭐 5만원, 10만원짜리 전자 쓰시지 마시고요. 요 독일 건데요. 35,000원에 사실 수 있습니다. 기계식입니다. 상당히 고장도 안 나고요. 괜히 전자식 싼 거 사시면은 마음고생 하십니다. 저도 사는데 이런 걸로 가능하면은 디지털보다는 조금 약간 아날로그적인 걸 좀 사용하시면 좀 저렴하게 고장 안 내고 좀 사용할 수 있으십니다. 다른 얘기였고요. 한번 요 기타 넥 뒤에 쉐입을 만들기 위한 작업들을, 지그들을 한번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요거는 제가 15년 전에 구입한 그 콜트에서 만든 아발론 브랜드 OEM을 한 기타입니다. AS101CE라는 모델이고요. 상당히 그때 당시에는 혁신적으로 만든 게 앞판이 시더입니다. 예, 앞판이 시더라서 재밌죠. 나중에 기타 얘기를 좀 같이 해봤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요 뒤에 지금 1fret하고 제가 10fret에다가 요 테이프를 발라놨습니다. 요 10fret을 발라놓은 이유는 요구서부터 이제 4개 이제 그 쉐입이 끝나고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힐이라고 그러죠. 요 힐 부분이 이렇게 시작되기 때문에 제가 이제 10fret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잘라놨습니다. 그래서 테이프를 붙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중에 가시면은 요런 것들, 요런 공구들을 많이 구입할 수 있으니까 꾹 누르면 밑으로 내려옵니다. 이거 보이시죠? 보이시죠? 밑으로 쉐입이 이렇게 생긴 거. 그러니까 요런 것들 이용을 해서 이렇게 이제 그 테이프 바르시는 분들을 발라놓은 부분에 누르시면 이렇게 쉐입이 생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좀 큰 문정부 하시면 이렇게 이제 포맥스라는 걸 팝니다. 한 3T는 3.5T 정도 될 것 같은데, 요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겉에는 되게 하드한 종이로 돼 있고 안에는 약간 소프트한 재질로 돼 있어서 요런 식으로 이제 그림을 요렇게 그리시고 이제 칼로 자르기도 유용하고요. 칼로 자르신 다음에 이제 저기 줄이나 손사포로 이용해서 이제 요거를 이제 동그랗게 만들어서 손 정리를 하시는데 유용하기 때문에 저도 요 재질로 지그를 많이 사용하고요. 특히나 근데 요 지그를 이용해서 만약에 계속 쓰고 싶다 싶으면 요거를 갖다가 이제 트리머로 이제 틀 넣어서 같이 깎아가지고 이제 나무나 혹은 아크릴 재질로 만드시면 조금 오래 사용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래서 요 두 개, 요거는 1fret이시고요. 요거는 10fret shape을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먼저 일단은 첫 번째로는 요 쉐입을 따라서, 요 라인을 따라서 한번 절단을 해보겠는데 band saw를 좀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Band saw를 사용할 때 특히나 여러분들이 조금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제가 몇 가지 안전용품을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보통 지하 공방에서 집진 시설이 잘 안 됐기 때문에 이런 이제 마스크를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런 이제 귀마개를 사용하고 있고, 이거 엄청나죠? 이거 용접하는 것도 아닌데 이런 걸 사용하고 있습니다. 맨 처음에 이제 안경을 사용을 했었는데 제가 이제 마스크를 쓰고 안경을 사용하다 보니까 안경이 뿌얘지고요. 그리고 또 마스크하고 안경 얼굴 면적이 커서 그런지 마스크랑 안경 쓰는 게 면적이 남아서 혹시나 다치지 않을까 해서 요렇게 전면 다 가릴 수 있는 걸 쓰는데, 요렇게 이제 전면을 다 가리는 거 쓰시면은 심적으로 부담이 되기 때문에 좀 자세히도 이렇게 가까이서도 쉐입 볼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숨을 쉴 때 어떤 그 이물이나 그런 게 안 들어올 수도 있고 상당히 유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전면 마스크를 조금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그럼 이걸 하고 한번 가서 band saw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 band saw 앞에 있습니다. 아직까지 안전장비는 하지 않은 상태고 잠깐 그 band saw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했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band saw는 그 마키다에서 나오는 LB1200F 맞나? 예, LB1200F라는 제품인데요. 보통 시중에서 한 70만원대 정도면은 거의 한 80만원 가까이 할 겁니다. 구하실 수 있으신데 제 경험으로 봐서는 1000만원대에 혹은 500만원? 하여튼 상당히 고가의 band saw가 아닌 이상에는 결국은 이제 band saw가 정밀하게 안 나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그 뒤에 저희가 사람의 이제 손으로 해서 수평을 잡거나 면을 이제 평탄하게 만든 작업들을 진행을 하기 때문에 band saw를 구입하실 때에는 그 저가의 band saw를 구입을 하셔도 되고요. 제가 봤을 때는 상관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band saw가 보통 이제 자를 때 쓰는 게 이제 요런 것처럼 이제 그런 요런 곡률을 만들 때, 쉐입 만들 때 자를 수 있거든요. 이렇게 모양에 맞게 동그랗게 자를 수 있기 때문에 좀 많이 사용합니다. Band saw는 하나 정도 있으시면 되게 유용하게 쓸 수 있으시고요.
제가 이렇게 작업해 놓은 이런 쉐입을 따라서 적용할 건데, 요거는 정확하게 요 면을 따라서 하시면 안 되고요. 한 1mm에서 1mm 정도 offset 좀 요 라인에서 띄어가지고 작업을 해주셔야 됩니다. 사람의 손이 한계가, 사람의 손이 정밀하게 이렇게 정밀하게 자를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정도 놔두고 나중에 이제 계속 가공을 하다 보면 1, 2mm를 이제 저희가 이제 샌딩이나 그런 걸로 이제 먹는 거죠. 이제 그렇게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먼저 이렇게 band saw를 향해서 이렇게 놓으시고 요거를 이제 밀어가면서 작업을 하는데, 요 band saw 맨 처음 사시면 지그들이 있습니다. 뭐 수평을 잡아주고 이렇게 돌리는 이렇게 각도를 해서 미는 어떤 지그들이 있는데, 그 지그를 믿으시면 안 돼요. 왜냐면 이 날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그 베어링을 하긴 하는데, 날 같은 경우에도 요렇게 이제 흔들립니다. 흔들리기 때문에 요런 걸로 인해 가지고 이제 저기 그 지그가 아무리 있더라도 날이 휘기 때문에 수평이나 수직이나 아니면 평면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럴 바에는 아예 여러분들 눈을 믿어 가지고 눈을 믿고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는 게 더 정확하게 밀릴 수가 있습니다. 작업을 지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예, 어느 정도 이제 작업 공구를 좀 갖추고 준비를 시작했는데요. 먼저 요거를 잘 자르기 위한 노하우를 하나 말씀드리면, 한 번에 이 날을 쭉 가려고 하시면 나중에 이게 면이 맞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보통 많이 쓰는 방법은 이 군데군데 이 수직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파줍니다. 판 다음에 그 다음에 요거를 한 번에 밀어버리면은 좀 면이 그 기계도 무리가 안 가고 면이 좀 깔끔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한쪽 면만 해서 한번 양쪽을 한번 비교해 드릴게요. 한쪽 면만 일단 이렇게 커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예, 일단 그 한쪽 면의 초기 작업 그 수직으로 한번 면을 넣어봤는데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넣었죠? 이거 보이시죠? 라인들. 이쪽에는 되게 촘촘하게 넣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band saw를 이렇게 해서 이제 넣을 건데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같은 경우에 이제 두께가 두껍기 때문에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band saw가 일면 칼날이 터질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그 아마 이제 손으로 컨트롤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꺼운 면에 대해서는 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칼날을 좀 많이 넣어주시면 나중에 칼날이 이렇게 진행할 때 좀 부하가 덜 걸립니다. 그래서 아마 면이 좀 깔끔하게 나올 겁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쪽 면 작업을 했습니다. 이렇게 비교를 보시면, 이쪽 면이 아까, 이쪽 면이 지금 커팅이 다 되는 걸 보시겠죠. 보시면 이렇게 고르진 않습니다. 예, 그렇게 된 건 아니고요. 자극도 있고, 어차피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힐을 만들 때 다 삭제가 되는 부분이거든요. 이렇게 염려해 주시지 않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보시면 상당히 거의 디테일, 거의 닿게 만들었습니다. 왜냐면 저 같은 경우 이게 45mm 넥을 만드는데 실제 여기 지금 사이즈가 47mm 정도가 되거든요. 그래서 아마 요거를 타이트하게 붙여도 그 여유 공차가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요렇게 이제 지금 타이트하게 붙여서 했습니다. 그래서 이 한쪽 면도 다른 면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넥 가공, 넥 끝단, 넥의 끝단을 좀 작업을 했습니다. 이쪽 면에 비해서 이쪽 면이 좀 깔끔하지 않은데요. 보다시피 깔끔하지 않은데, 이유가 사람도 오른손 왼손잡이가 있듯이 공구 쪽에서도 이제 그 기둥 위치에 따라서 이제 좀 절단할 수 있는 방법이 조금씩 달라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쪽은 저하고 좀 맞지 않는 <laughs> 방향인 것 같습니다. 일단 이렇게 가공하셔도 됩니다. 나중에 소 작업하면서 다 이제 평을 잡아줄 거고요. 이쪽은 이제 힐을 나중에 이제 이 안쪽 면으로 깎아야 되기 때문에 겉에는 그렇게 큰 지장을 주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 그러니까 저희가 다 이렇게 일일이 처음부터 그 품질을 맞춰서 제작하기는 상당히 어려워요. 나중에 아세를 하면서 어셈블리를 하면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커팅하고 하는 부분인데, 우리가 이쪽으로 이제 신경 써서 제작을 했다가 나중에 이제 사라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서도 전체적으로 한번 순서를, 기타 제작 순서를 한번 쭉 훑는 것도 조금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경험이 있으신 분들하고 좀 얘기를 해보시는 게 조금 유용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먼저 일단 아까 전에 만들었던 요런 원형 요런 걸 이용해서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제가 한번 측정을 해보니까 대략적으로 이제 그 너트 위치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1이 한 40mm 정도 오고요. 그 다음에 너트 기준으로 한 10 플랫 같은 경우에가 한 몇 밀리였지? 잠시만요. 290mm, 285mm 정도 위치가 되네요. 그래서 요거를 갖다가 한번 요 뒤에다가 표시를 한 다음에 그 부분을 이제 라운딩 처리를 해야 됩니다. 좀 작업을 좀 진행을 해야 됩니다. 잠시만요.
예, 이제 좀 공구를 좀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장갑이 필요하고요. 보통 끌이나 공구는 이쪽 손으로 잡기 때문에 이쪽 손에 저는 이제 맨손 사용해서 이제 마찰 하고요. 왼손은 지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위험하기 때문에 저는 장갑을 낍니다. 끌에는 보통 제가 갖고 있는 건 보통, 끌이래, 줄. 줄은 보통 두 가지가 저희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거친 거고 고운 면인데, 거친 것보다 제가 고운 면을 좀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거친 면 대신에 저는 이제 작업을 될 게 먼저 끌을 이용해서 작업을 좀 할 겁니다. 끌은 가능하면은 사이즈별로 있으신 게 좋으시고요. 잠시만요. 제가 보면 제가 사용하는 거는 요 제품. 요 제품에 해가지고 이제 총 하나, 둘, 셋, 넷, 여섯 개. 6개 정도 들어있고요. 추가적으로 요거보다 지금 요게 지금 6mm짜리인데, 제일 얇은 게 6mm짜리인데, 요거보다 이제 제가 이제 좀 얇은 작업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한 3mm, 3mm 이하짜리, 3mm 혹은 2.5mm짜리 끌을 더 한 개를 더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한번 작업을 해볼 거는 요 선 걷죠. 요 선을 걷는데, 요 선 근처로 해서 끌 작업을 통해서 요쪽에다가 요렇게 면을 줄 겁니다. 대략 이제 잘라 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어떤 이런 쉐입 지그를 이용을 해서 쉐입 지그를 대고 이제 끌 작업들을 할 겁니다. 일단은 조금만 보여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크게 날리셔도 됩니다. 어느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어차피 그 라운딩 처리를 하기 때문에 라운딩을 할 바깥 부분에 대해서는 그렇게 디테일하게 들어가지 않아도 되거든요. 쳐주시고 다른 면도 이렇게 좀 쳐주시고 어느 정도 작업을 상태에서 한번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끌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끌 작업에서 할 때 중요점을 한번 요 쉐입을 한번 보면서 말씀을 한번 드릴게요. 요즘 끌 작업을 저희가 지금 하려고 하는데, 아시다시피 이제 요 부분, 요 끝단 부분은 저희가 그 넥 두께가 되기 때문에 요 끝단 부분, 요 끝단 면은 안 건드릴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 그 맨 위에 부분, 요 부분은 이제 안 건드리고 이제 요렇게 이제 쉐입을 낼 거니까 요 부분과 요 끝단면을 안 건드리는 전제 하에 요 주변부를 날리시면 되는 거죠. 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생각한 만큼의 끌 작업은 좀 끝났습니다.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쉐입이 들어간 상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이제 이런 줄을 이용을 해서 여기를 이런 식으로 깎아가지고 원형 텀을 만들 겁니다. 이렇게 사각 있는 부분에서, 직각 있는 부분에서 이런 거를 이런 식으로 사용하다 보면은 나무가 많이 좀 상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라운딩 처리해 준 상태에서 줄을 이용해서 작업을 한번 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먼저 끌 작업을 하실 때는 가능한 마스크를 쓰시는 게 좋으시고요. 왜냐하면 이제 샤펠이나 마호가니 같은 경우에는 약간 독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스크를 사용해 주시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끌을 이용해서 일단은 조금 고운 줄은 아닙니다. 그래서 줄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쉐입을 만들면서 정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항상 이 목공에 대해서는 한 번에 갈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혹시나 해서 사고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저희가 정밀하게 못 만들기 때문에 일단은 마진을 갖고 가능한 한 조심조심해서 스텝 스텝 올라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작업을 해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이제 한 20, 30분? 20, 30분 동안 지금 작업을 했습니다. 그 자국이 남아있네요. 20, 30분 동안 작업을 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지금 꽂아놓은 상태고요. 요것처럼 이제 유격이 가능한 없도록 이렇게 조치를 조금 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한번 요걸 쳐서 보시면, 이런 쉐입이 10flat과 1flat에 이런 쉐입이 생깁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대패로 이제 요 면부터 시작해가지고 요 면까지 다 요 구간에서만 일단은 라운드 처리를 다 균일하게 낼 겁니다. 그래서 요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대패로 일률적으로 밀어주시는데, 가장 중요한 게 한 번에 끝까지 가야 됩니다. 혹시나 가다가 여기까지 하고 가다가 여기까지 하게 되면은 나중에 후처리가, 그러니까 샌딩을 할 때 되게 손이 많이 가거든요. 그래서 가능한 한 한 번 밀 때 그냥 끝까지 쭉 가가지고 일률적으로 쭉쭉쭉쭉 밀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작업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대패는 제가 사용하는 대패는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첫 번째 이제 일반적으로 보시는 이제 평대패, 이런 거 하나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핑거 대패라고 해서 이렇게 작은 게 있습니다. 그 기타 내부 안에 들어가는 얇은 브릿지나 그런 부분들을 이제 가공을 하기 위한 대패고요. 세 번째가 이제 넥 가공을 하기 위해 이렇게 이제 손잡이가 양쪽에 달려 있는 대패가 있습니다. 이런 걸 이용해서 이제 끌어서 이렇게 이제 넥 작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패 같은 거나 끌이나 줄 같은 거 작업을 하실 때 가장 무리 없이 하는 방법이, 하나, 끝단을 조심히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끝에까지, 예를 들면 이 부분까지 끝에까지 이렇게 만약에 뭔가를 이렇게 밀게 되면 이 끝에가 나무가 쪼개지거든요. 이제 버라고 그러는데 이 버가 발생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요 끝까지 어느 정도까지 끝까지 가신 다음에 끝부분에 대해서는 반대쪽에서 와가지고 요 면과 동일하게 조금 쉐입을 만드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요 작업은 다행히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쪽 이제 라운딩 처리되어 있고, 요쪽 라운딩 처리 이게 끝단이 있는데 이 끝단이 이 뒤 완전 끝단보다 영향을 안 주기 때문에 여기 뭐 어차피 다 날려도 되는 부분이라 가지고 다 이제 그런 이 끝단 처리 어떤 주의와 상관없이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끝에 하시고요. 쭉 당기시면 됩니다. 한 번에. 그리고 이 대패 같은 거 관리하는 건 나중에 제가 깐깐히 이제 어떻게 이제 날을 세우는지 하고 관리하는 방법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대패질은 요 두꺼운 부분에서 얇은 부분 이런 식으로 진행을 좀 해주시고요. 대패밥이 나오죠. 이거 참 기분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 당겨주시면 그리고 이제 이 끝단과 이 끝단이 어느 정도 이제 평평해질 때쯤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그 손 저기 뭐야 그 자동 대패를 해서 처리를 조금 해주면은 될 것 같습니다. 예, 쉐입이 일단은 요 정도로 완성이 됐습니다. 아직까지는 여기 흔적이 남아있죠. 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동 사패로 해가지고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오늘 할 작업들은 대략 끝났습니다. 넥 이렇게 가공을 했고요. 보시는 바다시피 이제 자동 사포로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싹 밀었고요. 아직까지는 이 소비자들 손에 갈 수 있을 만큼의 품질의 어떤 부드러움이나 형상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이제 나중에 이제 요거에 이제 fingerboard 올리고요. fingerboard랑 같이 또 마무리 작업을 해 줘야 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그렇게 디테일하게 어떤 그 쉐입이나 그런 것들을 만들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렇게 디테일하게 만들어 놓으면 나중에 이제 후가공할 때 어차피 또 깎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이제 너무 이제 넥이 얇아지거나 그럴 수가 있기 때문에 현재 2단계에서 마무리를 좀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힐 부분을 좀 만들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디스플레이를 좀 넣고 최종적으로 해가지고 넥을 조금 정리를 할 예정입니다. 예, 일단은 이렇게 한번 제작을 해봤고요. 저도 아직까지 부족한 게 많습니다. 책 보면서 하고 있는 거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방법하고 많이 다를 수 있고요. 저도 또한 혹시나 잘못된 부분 같은 거 있으시면은 남겨주시면 제 블로그나 쪽지로 해서 남겨주시면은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문의사항들 있으시면은 그런 식으로 이제 전달해 주시면 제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업로드는 많이 못할 겁니다. 왜냐면 제가 이제 본업이 있기 때문에 한 공방 오는 건 일주일에 이제 한 번 정도 올 수 있고요. 나머지는 이제 제 집에가 있기 때문에 하지만 이제 블로그는 항상 가능하기 때문에 블로그로 저하고 좀 얘기를 좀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예, 그리고 작업하면서 이런 것들, 짝투리 나무도 많이 남았습니다. 이런 것들은 버리지 마시고 나중에 갖고 계시면은 이 기타 제작하실 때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원료가 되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이제 버리지 마시고 보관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예, 한 20분 동안 20분 동안 이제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공부 또 열심히 해가지고 또 제작을 한번 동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